성 가롤로 르왕가와 동료 순교자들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연산성당 성사담당 이상일 타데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말씀하셨다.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도록 아버지의 아들을 영광스럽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께서는 아들이 아버지께서 주신 모든 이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도록 아들에게 모든 사람에 대한 권한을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홀로 참 하느님이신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하라고 맡기신 일을 완수하여 저는 땅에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였습니다. 아버지, 세상이 생기기 전에 제가 아버지 앞에서 누리던 그 영광으로 이제 다시 아버지 앞에서 저를 영광스럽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뽑으시어 저에게 주신 이 사람들에게 저는 아버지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이들은 아버지의 사람들이었는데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이제 이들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것이 아버지에게서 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을 제가 이들에게 주고 이들은 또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이들은 제가 아버지에게서 나왔다는 것을 참으로 알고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들을 위하여 빕니다. 세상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들을 위하여 빕니다. 이들은 아버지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저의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제 것입니다. 이 사람들을 통하여 제가 영광스럽게 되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지만 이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저는 아버지께 갑니다.
영광스럽다고 우리가 말할 때 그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인간적인 측면에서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월등히 뛰어나거나 앞서 있는 모습을 두고 표현한다고 보아집니다. 가령 부모와 자식 관계에 있어서 자식이 남들이 하기 힘든 일을 성취하거나 타인에게 칭찬받을 만한 모습을 자녀가 가지고 있을 때 부모가 사람들 앞에 영광스럽다 하기도 하고, 자식 또한 사람들의 칭찬 앞에 부모의 공로로 돌리며 영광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느님께 자신을 영광스럽게 해달라고 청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보통 우리가 영광스럽다고 할 때의 표현이 아닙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어떤 결실을 이루거나 할 때 영광이다, 영광스럽다 하는 표현을 쓰는데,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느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영광스럽다고 하는 그 자리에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표현처럼 들립니다. 예수님 스스로가 고난을 겪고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실현시키셨는데 하느님 아버지께 당신 자신을 영광스럽게 해달라 하심은 제자들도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실현하는 그런 생명이 되게 해달라는 뜻입니다. 결국 영광스럽게 해달라는 말씀은 하느님의 뜻이 예수님께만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제자들에게도 똑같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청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느님 아버지로부터 왔고 또 이 세상에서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을 하게 해달라는 청입니다. 그리고 그 일들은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었고 그 결과는 사람들에게, 즉 우리 모두에게 드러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그분의 말씀을 믿고 따르려는 사람들에게 하느님 아버지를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셔서 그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아버지께 청하시는 겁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도 하느님께 청하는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그리하여 생활 속에서 누구의 말씀에 집중하고 무엇으로 중심을 잡고 살아야 하는지를 알아듣게 되어 예수님께서 청하시는 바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청하도록 합시다. 아멘.